전 이제 막 체크아웃을 하고 지금 반얀트리 방콕 로비 앞에 나왔고요. 이제 여기서 버스를 타고 파타야로 이동할 예정이에요. 저는 방금 요 차에서 내려가지고 제 숙소인 엘케이디 엠프레스 호텔 앞에 도착했어요. 어, 이제 들어가서 체크인을 하고 어, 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막 체크인을 마쳤고요. 이제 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방으로 같이 가보실까요? 자, 여기가 제가 이틀 동안 머물 제 방이고요. 음, 적당한 규모의 방입니다. 의자가 되게 푹신한 게 마음에 드네요. 바깥 view는 어, 제가 뭐 따로 바다 전망을 신청한 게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일반적인 view고 king size bed가 있고요. 두 병의 complimentary water가 있고 차랑 커피 종류가 준비되어 있고요. 어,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여기 microwave가 있어요. 그리고 이런 bowl도 있고요. 접시랑 뭐 식기가 있어서 간단한 음식을 이제 microwave에 데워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금고가 있고 옷장이 되겠고요. 냉장고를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냉장고가 좀 크기가 커요. 여기 보면 이제 기본적으로 콜라, 물 뭐 이렇게 맥주랑 구비가 돼 있는데 여기 있는 건 다 유료니까 참고하시고요. 개인적으로 여기가 이렇게 전자레인지랑 냉장고가 참 마음에 드네요. 여기는 이제 욕실이고요. 샤워 부스가 있고 이제 기본적으로 구비된 건 이제 샤워 젤하고 샴푸만 구비가 돼 있어요. 컨디셔너 같은 건 따로 챙겨 오셔야 되고 이렇게 욕조도 준비가 돼 있고요. 수건은 이제 큰 거 두 장, 작은 거 두 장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음, 기본 amenity를 보면 샤워 캡, 그리고 면봉, 그리고 면도기, 그리고 칫솔 두 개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, 여기는 이제 뭐 body wash, 샴푸, 그리고 바디 로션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네요. 그리고 샤워 로브가 이렇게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. 헤어 드라이어 있고. 그럼 저는 이제 파타야에 사는 제 친구와 합류해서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막 호텔을 벗어났고요. 어, 친구들이 올 때까지 잠깐 이 앞에 해변을 좀 보려고 해요. 제 숙소인 엘케이디 엠프레스 호텔은 이렇게 생겼어요. 층고가 되게 낮은 건물입니다. 그리고 저쪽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좀 높은 건물이 보이세요? 제가 힐튼 파타야인데 저희가 중심 호텔이라고 해요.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게 이제 파타야 해변인데 이쪽은 이제 해수욕을 하는 쪽이라기보다는 이제 배들이 주로 있는 그런 항구 성격의 해변인 것 같아요. 저쪽으로 가야지 이제 해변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아니 아니 내가 먼저 하고 쫙 찍어줄게.
가만히 있어.
이건 뭐예요?
어떻게 하는지 봐야 돼?
아, 아니 민망하다. 어, 저는 이제 제 친구들을 만났어요. 어, 제 친구들은 지금 두 명인데 어, 파타야에서 살면서 어, 사업을 하고 있어요. 친한 친구들이고 어, 이번 파타야 여행 영상에서 자주 등장할 거니까 인사를 드릴게요. 먼저 우리 성훈이, <laughs> 그리고 상혁이.
안녕하세요.
어, 어, 파타야에서 재밌게 노는 모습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짠 한번 하고서 화이팅!
음, Italian sausage.
그냥 신경 쓰지 말고 뭐.
You know what I'm saying? I Italian sausage <laughs> Sky Gallery Christian.
이번 편은 좀 <laughs> 갱스터 편으로 해요. 그럼. 좀 편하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Italian sausage. You see?
아, 이제 좀 먹고 정신
먹고 할까?
내 채널이 너무 얼어 있잖아. 좀 녹여주라 이번에. 어, 좀 매력 발산을 해야 돼. 내 채널이 무슨 로봇 같잖아 지금. 그러니까 이번 파타야 편으로 해가지고 내가 좀 늘어지려고 이제 본색을 드러내려고.
아까 네가 어떤 식으로 만들었는지 내가 봤거든.
음.
음, 약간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귀염 떨 줄 알았어. 되게 그 예쁘게 하거나. 근데 되게 정보 전달, 어 정보 전달 위주야.
난 정보 제공이야. 어.
그냥 아나운서처럼 했어. 말을 되게 잘해. 근데 그 발음도 되게 깔끔하게 좀 연습을 했지.
아니 그냥 많이 찍은 거 중에 걸린 거야. 하도 버벅대가지고.
어, 말 되게 깔끔하게 하더라고. 태국은 그러니까 좀 좋은 게 한국은 비싼데 맛 없는 데 있잖아.
음.
태국은 비싼데 다 맛있어.
음.
진짜 그지 비싼데 맛 없지 않아.
돈을.
그러니까 돈 내면 돈값은 해요, 태국은.
<laughs> 딱 그만큼 맛있어.
그런 걸로 장난 안 치더라고.
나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. 무슨 쏨땀? 그거 여기 거 아니야?
쏨땀?
무슨 김치라 그러던데?
파파야 샐러드.
여자들 되게 좋아해.
태국 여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?
ดูโต๊ะ ที่เรา มาสั่งทีหลังได้หมดแล้วพี่ไม่ได้เลยเลย 톳만꿍.
그거 나온다. 톳만꿍.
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.
이거는 새우로 만든 톳만꿍이라는 태국 음식인데 새우 고로케 같은 건데 안에 생새우살이 가득 차 있어서 진짜 맛있어.
맛있겠네. 이거 뭐야? 소스는?
요거는 달콤한 허니 소스.
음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드셔보시지요.
새우 고로케. 태국판 새우 고로케.
뜨거울 수도 있어. 주의하시.
음, 맛있다. 한 입 더 먹어야 돼. 음, 새우살이 꽉 찼어. 음, 새우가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?
진짜 맛있어.
네.
안에?
안에 새우밖에 없어요.
누워있는 거지, 그냥. 음,
아니, 난 새우를 다 뭉개가지고 생, 생새우 살로 만든 거야.
음, 맛있다.
새우 형체가 없이.
그러니까 내가 태국 와가지고 여기서 새우 먹으면 국산 새우잖아. 한국에서 맨날 태국산 흰다리 새우인데 그래서 새우를 많이 먹어야겠더라고.
그치?